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칸트입니다. 오늘은 카페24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24는 국내 대표적인 쇼핑몰 구축 플랫폼이죠. 이커머스 시장의 성장과 함께 꾸준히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일단은 이 회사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이커머스 시장의 지속적인 성장이죠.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에 비대면 소비가 확산이 되고 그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 진출을 계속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 직접 판매를 지원해서 국내 중소상공인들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돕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경쟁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카페24의 차별된 서비스를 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일단 맞춤형 솔루션을 계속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여 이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고, 그리고 끊임없는 기술 개발, 그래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최신 기술을 도입해 가지고 서비스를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AI 관련주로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카페24예요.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해외 파트너사의 협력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 정책도 있죠. 디지털 전환을 지원을 계속 많이 하고 있거든요. 중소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24와 같은 플랫폼 기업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정부 정책 호재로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구글 투자 유치가 있죠. 유튜브 쇼핑 파트너십을 이제 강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글의 투자를 통해 가지고 유튜브 쇼핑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개선된 비디오 커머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협력을 통해 가지고 글로벌 시장의 영향을 확대할 것으로 이제 기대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이제 진출하고 나서 상반기 때 매출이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그런데 내년에 본격적으로 큰 매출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미래가 훨씬 더 기대되는 그런 기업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AI 관련주로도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게 되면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앞에 쌓여있던 매물을 다 소화한 그런 흔적이 보입니다. 그래서 올라가게 된다면 좀 쉽게 강하게 좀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기대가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많든 적든 간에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 겁니다. 이 종목으로도 반복적으로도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어떤 흐름이 나오든 간에 확실하게 수익을 좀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리는 부분이 있죠. 그런 것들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채워드리겠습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각종 자료를 이제 만들어서 드리고 있죠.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 자료를 좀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오셔가지고 이 자료를 면밀히 좀 검토하시고 투자하는데 좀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리고 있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하고 대응을 하고 또 수익을 남겨가는지 그 일련의 과정들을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라고 그랬죠. 매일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을 강조하는 게 뭐냐, 왜 그러냐면은 유튜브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걸러낼 것은 걸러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충분하게 검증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오셔가지고 저희들을 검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는 또 여러분들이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신뢰가 됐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그렇게 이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검증해가는 이 과정은 좀 반드시 필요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이 구독자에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칸트 주식이라 검색하면 제 개인 채널이 나오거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채널도. 이 채널에서는 종목 추천 위주로 해드릴 거예요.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대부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이제 크게 상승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도 있고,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 중에 유한양행이 있었죠. 바로 오늘도 큰 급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가 알려드린 종목 위주로 포트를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알려드리는 대로만 대응하시면 많든 적든 간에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잘 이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중간 점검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카페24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세력 매집주는 단기간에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죠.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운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완전한 바닥권이기 때문에, 그리고 흑자 전환을 했고 내년에는 또 매출이 한 5배, 영업이익도 한 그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아요. 뭐 시장과 상관없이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추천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가 유한양행이죠. 이건 지난 금요일날 영상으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이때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오늘은 20%가 넘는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렉라자가 FDA 승인을 받았죠. 근데 8월 20일 날 승인을 받았거든요. 원래는 이제 8월 22일쯤에 결론이 날 것으로 봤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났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에 저 다른 채널에서는 대응 전략을 긴급하게 좀 알려드렸었죠. 그때 말씀드리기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뒷날 갭 상승을 하게 되면 이런 자리는 단타적인 관점에서 들어가야 된다. 만약에 그리고 이 시초가를 이탈하면 눌러줄 가능성이 많으니까 정리를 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그날 바로 이제 그런 흐름이 나왔었고, 그리고 사실 이날 종가에도 이제 드릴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21선이라든지 세력선이 밑에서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음봉일 때는 잘 매매를 하지 않죠. 음봉일 때 매매 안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방향성 자체가 하락 방향성이기 때문에 안 해요. 그래서 우리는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서는 걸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상승 방향성으로 돌아서는 그 뒷날에 저희가 추천을 해드렸던 거죠. 그때 이후로 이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야 될 때, 기다려야 될 때 그런 걸 좀 구별을 해야 되거든요. 처음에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그런 공부를 좀 해 가시다 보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얼마든지 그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종목 꾸준히 받고 싶거나 또 그 다음에 종목 추천을 받고 싶고 또 맥점을 좀 공부해 나가고 싶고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바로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뭐 함께 그렇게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려서 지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죠. 좀 눌러줄 걸 생각하고 좀 길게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앞에 있는 박스권 매물 다 소화를 하는 그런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죠. 역사적 신고가가 나온 종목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종목은 힘이 강하다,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상승하게 되면은 생각보다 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뭐 확률이 반반 50대 50 정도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그래서 추격 매수하기는 좀 애매하고 나중에 눌러줄 때라든지 아니면 돌파하는 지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공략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알려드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구간에 있을 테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합시다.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아쏘시오홀딩스는 오늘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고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지금은 5일선을 타고 또 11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염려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이렇게 좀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가능성도 여전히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당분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 중에 이제 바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그렇지만 대부분은 이제 스윙적인 관점에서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중장기적으로도 좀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이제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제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텔레그램 채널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이 흐름이 좋죠. 좀 더 지속적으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기서부터 계속 이 111선이거든요. 이 셀트리온인데 이 위에서부터 이제 모아 가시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좋은 상승 흐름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이건 텔레그램 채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거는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더라도 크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반기 때 북미 지역으로 짐펜트라의 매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 짐펜트라의 매출만 해도 25년에는 한 1조 정도 나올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래서 올 하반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성장해 가는 그런 기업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계속 체크해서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금은 좀 매수하기가 좀 애매한데 나중에 다시 매수 맥점이 나오면 또 텔레그램 채널에서 또는 영상으로 그렇게 이제 분석을 하고 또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동인베스트입니다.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때마다 이제 상승이 나왔었고 여기서는 살짝 밀렸습니다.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갑자기 급락이 나오면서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얼마 전에 다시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 장중에 꼬리 달리고 내려왔지만 8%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죠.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이 종목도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굉장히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하는 그런 1차적인 파동이 나왔고, 그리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죠. 그리고 2차 파동이 이렇게 크게 한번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은 종목이에요. 이거는 한전 KPS죠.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고, 오늘은 3%까지 상승을 했다가 꼬리 달리고 살짝 내려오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다른 차트를 보면 이 세력선을 다시 돌파한 그런 형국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좀 더 눌러주더라도 올라갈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우리가 좀 대응하기가 쉽죠. 그죠? 어차피 손해보고 파는 게 아니니까. 사조산업입니다. 우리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두 번에 걸쳐서. 그리고 여기서 이탈할 때 조심하자고 그랬죠. 여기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뭐 이렇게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대응하신 분들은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을 겁니다. 수익을 이제 내고 이제 다른 종목에 이제 들어가셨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맥점을 찾아서 공략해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그런 기법들이라든지 노하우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고, 무엇보다도 이런 자리에서 종목 추천을 꾸준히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들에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문자 추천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텔레그램 채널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공부하고 수익 남길 수 있을 정도는 드릴 테니까 적극적으로 잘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종목명 있죠. 오늘 추천해드렸던 종목이라든지 앞으로 추천해드릴 종목들, 그런 것들은 종목명을 정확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그 해당 종목에 대해서 문자로 매수 대응, 매도 대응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좀 여유가 있거든요. 근데 좀 있으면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모든 걸 이제 앞으로 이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 지금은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채널에서 그렇게 함께 같이 성장해 가는 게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구독자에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을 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실 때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칸트 주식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습니다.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카페24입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항상 먼저 봐야 된다고 그랬죠. 전체 차트를 보는 이유는 뭡니까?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겁니다. 전체 차트로 봤을 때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반드시 먼저 체크해야 되는 거. 바로 이 거래량이죠. 여기 이제 거래가 거의 없죠. 근데 여기서부터 거래가 집중됐습니다. 가장 많은 거래가 여기서 집중됐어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동을 통해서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소화가 안 됐다면 이렇게 흘러내려야 맞아요. 이렇게 흘러내리고 다시 이제 나중에 매집을 해서 다시 올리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돈의 흐름이 바뀐 거죠. 이렇게 이제 추세를 타고 올라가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죠. 그죠? 돈의 흐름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매집이 거의 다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 매물을 다 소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미래 전망을 봤을 때 앞으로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 봤을 때도 지금 흐름이 굉장히 좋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한번 물량이 들어왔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주고 거래가 없죠. 또 끌어올릴 때 물량이 들어왔는데 조정을 줄 때 또 거래가 없습니다. 끌어올릴 때 물량이 들어왔는데 또 조정을 줄 때는 또 거래가 없죠. 그러니까 세력이 들어오기만 했지 나가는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었고 지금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전에는 이제 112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탈했다 올라갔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어떻습니까? 바로 이 지점에서 지지하고 올라갔었죠. 이런 흐름들이 이제 돈의 흐름이 바뀐 흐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61선 기준이라든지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는 좋은 자리라고 그랬죠. 기본적으로 이런 자리는 우리가 맥점으로 이해를 하고 살펴봅니다. 물론 단순하게 보는 건 아니요. 다른 것까지도 다 같이 봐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돼요. 여기도 보면 장기 이평선 112일선 이탈했다 올라가니까 크게 상승이 나왔죠. 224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여기서 이탈했다 올라가죠. 근데 224일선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여기서 들어가되 일단 이까지를 보는 겁니다. 일단 이까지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저항 역할을 하니까. 근데 돌파하게 되면 이제 계속 끌고 가는 거죠. 근데 요 위에 올라가면 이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앞에 매물을 얼마만큼 소화하는지 그것만 계속 확인하는 겁니다. 추세가 꺾이지 않으면 계속 가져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현재 61선 이탈했다 이제 빠르게 회복해서 다시 자리 잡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는 9%대로 이제 상승이 나왔죠. 얼마 전에 영상에서 분석해 드릴 때 이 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오늘은 마이너스 2.87% 그렇게 하락을 했는데 특별히 염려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계속 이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이 세력선에서 이제 저항을 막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5일선 위에 있죠. 11선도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어떤 흐름을 그리다 한번 슈팅이 나와도 나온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이거는 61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 이탈하게 되면 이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정말 신중하게 대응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어디서 매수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판단이 좀 달라지겠죠. 완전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눌러줘도 수익 구간에 있으니까 좀 끌고 가도 되는데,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떻습니까? 이게 만약 이렇게 내려가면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잖아요. 그래서 굳이 그런 고통을 겪을 필요는 없죠. 본전에서 정리하고 나오더라도 정리하고 나중에 다시 잡으면 되거든요. 올라올 때. 그런 식으로 우리가 계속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페24의 미래는 굉장히 밝다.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온다. 정확한 맥점을 짚어가자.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되 내일이라도 급등 흐름이 나오면 여러분들의 문자라든지 텔레그램방에서 알려드리겠다. 그렇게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혼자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혼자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더 많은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참고도 하시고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함께 대응을 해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칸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각종 기법 자료도 드리고 검색기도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종목 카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카페24에 대해서 구체적인 맥점 정확하게 짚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한번 살펴보고 오전에 흐름이 나오면 바로 챙겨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추천이라고 보내시면 문자로 추천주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 문자 추천 같은 경우는 저희 텔레그램 방만큼 많이 드리지는 못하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공부하고 수익 남길 수 있을 정도는 드리겠습니다. 구독자에 드리는 혜택이니까 반드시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해주실 때 지금 보고 계신 채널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칸트 주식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의 바라는 건 딴 게 없거든요. 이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따지보면 이것 때문에 계속 해드리고 있는 거고, 저희 채널 계속 성장시켜 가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절실한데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소중한 만큼 양질의 정보를 저희도 엄선해서 계속 드릴 테니까요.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앞으로 여지껏 그래왔듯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길 수 있도록 더더욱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편하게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린다고 했죠. 바로 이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들이 대응하기가 쉬워요. 일단 이것도 전체 차트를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는 이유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거죠. 그래서 힘을 이해하고 또 그 다음에 어느 지점에 있고 우리가 지금 현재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인지 아니면 추세가 흘러내리는 건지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제 완전한 이제 저점 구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는 다중바닥인 같은 경우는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되어 있다가 지금 현재는 정배열되어 가고 또 수렴이 완전히 된 거거든요. 수렴이 되었다는 뜻은 뭡니까? 반드시 올라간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수렴이 되면 어떤 변화가 와요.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읽고 가는 거죠. 근데 이 전체적으로 다중바닥에서 이제 수렴이 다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거죠. 이것을 이탈하는 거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입니다. 굉장히 이 기업이 이제 문제가 있다. 뭐 그렇게 이제 볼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기업은 지금 올해 이제 흑자 전환을 했고, 그리고 내년에는 한 5배 정도의 매출이 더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성장해 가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으면서 장기 이평선들이 다 모아졌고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또 여기서 보면 이제 최근에 장이 안 좋았다가 빠르게 회복을 시켰죠. 그리고 112일선 위에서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가게 되면은 물론 이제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1차적으로는 이 앞에 이제 매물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보통 가지는 잘 않아요. 보통 이렇게 한번 눌러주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 영역이라든 이런 라인에서 우리가 좀 대응을 좀 해가야 돼요. 만약에 추세가 좀 꺾인다 그러면 눌러주는 흐름이 나오면 정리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 가져가도 괜찮죠. 그렇지만은 이왕이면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구간에서 내려가는 구간에 있어서는 다른 종목으로 공략해서 또 수익을 챙기고 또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다시 공략하고 그렇게 좋죠. 근데 여기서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 그냥 계속 가져가면 돼요. 그런 것까지 저희가 판단을 다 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떤 종목인지 알아야 되니까 저희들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구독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지금 보고 계신 채널도 구독을 해주시고 칸트 주식이라고 검색하면 저 채널 나오니까 그 채널도 같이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상세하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대응 전략까지도 알려드리고 계속 대응도 실시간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자로 좀 해드리고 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같이 이제 대응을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구독자 이벤트니까 반드시 구독을 좀 부탁드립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만큼은 꼭 챙겨 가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